저도 헬멧에다가 뭐 한 헬멧에다가 이백만 원 이상 바르라면 바를 수 있어요. 호세무입니다. 하이! 안녕하세요, 무혁맨. 오늘의 주제, 형님, 헬멧은 무조건 비싼 게 좋습니까? 비싼 거 써야 돼. 예. 뭐 질문의 요지는 뭐 지갑도 텅텅 비었는데 남들 칠십만 원, 구십만 원, 백만 원짜리 헬멧 쓰고 다니니까 이렇게 안전장비에 뭐 무조건 비쌀수록 좋은가 뭐 그런 뜻이에요. 아마 라이더라면 한 번쯤은 생각해 봤을 겁니다. 아이바, 이게 뭔데 이 백만 원씩이나 했었네. 어? 오토바이 값이네, 오토바이 값. 뭐 질문에 원초적인 답변을 드리자면은 헬멧이 비쌀수록 좋은 건 맞습니다. 하지만 굳이 이 비싼 헬멧을 쓸 필요는 있다? 없다! No! 보통 이 칠십만 원, 팔십만 원, 구십만 원, 백만 원까지 넘어가는 이 고가의 헬멧들은 거진 대부분이 레이싱용입니다. 레이싱용. 여러분들 뭐 공도 레이서가 될 거예요. 대한민국 라이더들 대부분 고백이랑 타면은 무조건 서킷 갑니까? 서킷에서 살아요. 저도 이 한때는 장비에 미친 장비충이라 가지고 장비 진짜 비싼 것만 이렇게 뭐 쓴 적도 있습니다. 월급 얼마 되지도 않는데 그 뭐 돈 다 모아가지고 장비에다 투자하고 뭐 그랬던 적이 있지. 하지만 이 무역맨이 평소 살아가면서 진짜 너는 헬멧을 못 쓰냐? 저 그냥 십만 원대 그냥 허접한 싸구려 씁니다. 굳이 남들 비싼 거 산다. 아이고, 장비에는 돈을 아끼지 말아야 돼요. 나의 안전을 위해서 돈 팍팍 에라이. 자, 정말 안전을 위해서라면은 십만 원짜리건 칠십만 원짜리건 백만 원짜리건 별 차이 없습니다. 뭐 바이크 헬멧에 뭐 인증은 뭐 여러 개가 있는데 뭐 대표적으로 보면은 케이에스 인증, 디오티 인증하고 스넬 인증이 있습니다. 뭐 디오티 인증 그 이상으로 뭐 있는 것들은 뭐 사실 뭐 디오티 그, 그때부터는 뭐 사실 안전은 다 똑같은데 스넬 요 인증은 뭐 고속에서 풍절음이 적게 들리거나 뭐 모양새 사람 대구방에다가 어떻게 잘 맞게 들어가느냐, 통풍이 얼마나 잘 되느냐, 뭐 기타 등등 이 헬멧을 씀에 있어 가지고 아주 이 프리미엄적인 요소들 요것들을 인증하는 거를 뭐 스넬 인증이라고 해요. 무역맨이 살면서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거는 역시나 쇼웨이입니다. 쇼웨이. 뭐 지티에이요 그 이상도 사실 필요 없어요. 지금 공도에서 타는 거는 뭐 쇼웨이 에스포틴 그거는 뭐 천상계지, 천상계. 음. 이 헬멧들이 좋은 걸 알고 있지만 뭐 무역맨이 거지라 가지고 이런 걸 안 쓰겠습니까? 정답. 사실 뭐 오토바이 헬멧이 비싼 거 쓰면은 남들이 탁 봐도 이야 에스포틴 칠이네. 동호회 나가면 요런 효과도 있고 하니까. 근데 저는 공도 다니면서 이 홍진 헬멧 십삼만 원짜리 이상 그 이상의 효과를 제대로 느낀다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. 저도 공도에서 꽤 쏘는 편입니다만 십만 원대 이십만 원대 뭐 풀 페이스 헬멧, 시스템 헬멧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을 느끼는 인간이에요. 그리고 저는 오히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에스포틴 같이 이렇게 지리는 뭐 풍절음이 잘 안 들리고 시야가 뭐 더 확보되고 더 좋은 거, 이게 뭘 뜻하냐? 고속으로 쏘기 좋다는 소리입니다. 여러분들 오버페이스 하는데 일조할 수가 있다는 거야. 이게 뭐 저만의 생각인지도 모르겠지만 그걸 쓰면서 저는 이렇게 느꼈어요.
와, 몸뚱이는 쪼렙인데 고급 스킬을 사용할 수 있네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마나가 쫙쫙 달죠? 그러다가 야, 나 좀 되는가 보다 해가지고 고렙 던전 가면 어떻습니까? 항상 오토바이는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오버페이스 금지. 그리고 뭐 바이크를 좀 타신 분들은 뭐 알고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, 헬멧은 소모품입니다. 헬멧에 내장되어 있는 이 앞쪽 스티로폼들은 충격을 받으면은 어 재구시를 못해요. 딱 일회성이지. 큰 사고가 났을 땐 내 대구박을 갖다가 이 헬멧이 뽀사지면서 나의 이 충격을 완화시켜준다. 그럼 이 큰 충격을 받은 헬멧은 재사용할 수가 없다. 그리고 뭐 아무리 좋은 뭐 헬멧 내구도를 자랑한다 하더라도 우리나라같이 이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에서 여름에 땀 이빠이, 겨울에 깡깡 얼고 이것들이 계속 반복돼봐요. 어떻습니까? 내부 마감재에 뭐 변형이 일어난다고 합니다. 제가 뭐 아직까지 오토바이 헬멧 오 년 이상 써보진 않았는데 전문가들의 말에 의하면은 그렇대요. 헬멧은 오 년 주기로 사고가 나지 않을 시 오 년 주기로 바꿔주는 것이 좋다. 모르겠습니다. 이 무영맨은 이 대부분의 사람을 대변하는 이 서민의 대표, 서민 라이더의 대표라 가지고 제가 뭐 집에 돈이 썩어난다, 그럼 당연히 나도 에스포틴 쓰지. 집에다가 이 헬멧장 딱 해가지고 에스포틴 그냥 시리즈별로 다다다 마르케즈 막 시-, 거미 새끼들 그냥 다 해놓고 홍진 알파 일레븐 라인 그냥 쫙 다 해놓지. 근데 이렇게 장비 하나를 사는데도 덜덜덜덜덜 하시는 분들 굳이 비싼 거 살 필요 없습니다. 자, 이걸 증명하는 거, 무영맨의 공식 기록이 있어요. 무영맨 채널에 그 동영상이 있죠. 인천, 그리고 목포, 그리고 부산, 울산, 강원도 가가지고 삼척, 고성, 정동진, 아니 정동진에서 이 해, 해 뜨는 거 사 보고, 그래가지고 다시 여 양평 그리고 인천으로 돌아오는 이 천육백 킬로미터 여정 단 하루 만에 끝냈습니다. 그때 쓴 헬멧이 뭐이냐? 기둘 바로 요거는 아니고, 제가 이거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검정색, 하나는 흰색이에요. 검정색 그거 하나는 누가 쉐비 가가지고 어디로 갔지? 이 큼지막한 거, 이 시스템 헬멧 요거 자랑스러운 한국 기업, 한국 조토 씨발 에이치제이씨에서 만든 아이에스 맥스 블루투스입니다. 요거 가지고 그냥 대한민국 한 바퀴를 갖다 호다닥 돌았다 이거 아닙니까? 제가 뭐 레이싱 선수도 아닌데 그거 단 하루 만에, 그것도 이십삼 시간 만에 다 돌았습니다. 뭘 말하냐, 헬멧이 좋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뭐 오토바이를 다, 다, 다 잘 타는 것도 아니고, 헬멧이 뭐 그렇게 비싸다고 해가지고 뭐 저런 허접대기 헬멧이나 뭐 백만 원짜리 넘는 헬멧이나 안전상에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. 그리고 공도를 다니는데도 별 차이 없어요. 저는 그냥 풀 페이스 헬멧이라면은 뭐 오만 원짜리건 뭐 백만 원짜리건 별 차이를 못 느끼는 둔감한 놈이라 가지고 더욱더 좋은 케이스. 여러분들 괜히 민감하지 마세요. 민감하면 인생이 골치 아파. 자, 좋습니다. 그러면은 정리하고 가겠습니다. 오토바이 헬멧이 비쌀수록 좋은가? 좋은 건 맞습니다만 필수는 아닙니다. 이 질문의 의도대로라면은 아이고 내 지갑도 헐렁헐렁한데 그래 내 몸 하나 지키려면은 좋은 거 써야지, 비싼 거 써야지 하등 이럴 필요 없다는 겁니다. 비싸다고 해서 좋다는 것은 풍절음이나 외형이나 착용감 타 등등의 다른 요소들, 주행함에 있어서 편리함을 더 증대시키는 거지 안전하고는 크게 뭐 차이는 없습니다. 뭐 마지막 뭐 하나 쉴드 치고 가자면 뭐 좋은 거 쓰시는 분들이 에케이 좋은 거 써야지 헬멧을, 무혁이 네가 말한 거 말고도 좋은 게 억수로 많은데 알고 있습니다. 써봤으니까. 비쌀수록 가볍고 탄성은 좋고 강도는 좋으며 풍절음 적게 들리고 시야 넓고 거기다 변색 쉴드 하면은 아이고 편안하기까지 해. 걷다가 anti-fog shield에다가 저도 헬멧에다가 뭐 한 헬멧에다가 이백만 원 이상 바르려면 바를 수 있어요. 하지만 어느 순간부턴가 아 부질없는 짓이구나. 결국 공도에서는 라이딩 스킬이 최고다. 오버페이스 안하는 게 왔다병이다. 요거를 느끼면서 살고 있으니까 무혁맨의 이 영상을 보시고 아이고 나도 이 남들 따라가지고 다 이 비싼 헬멧 사야 되나 망설이신 분이라면 사지 마십시오. 차라리 여러 개를 사가지고 냄새 난다 싶으면 내피 좀 빨고, 특히 담배 피는 사람들, 어? 저도 담배를 십 년 피다 끊은 놈인데 와 진짜 나 담배 피는 사람의 그 쉴드 냄새가 그렇게 역해할 줄은 몰랐다. 여러 개 써가지고 관리 잘 하란 말이야. 어쨌든 이렇게 알려주세요 무혁맨에 나온 질문 어떻게 답변 잘 됐습니까? 도움이 되셨다면 형님들의 응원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응원은 뭘로 답할 줄 알지? 그럼 이상 무혁이었습니다.